안녕하십니까, 박사오입니다. 미중 대결의 분위기가 심화되고 트럼프의 취임식을 앞둔 가운데 미중 관계에서 파란을 일으키고 있는 사안이 있습니다. 미 당국이 틱톡을 폐쇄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수많은 틱톡 유저들이 중국판 인스타그램이라 불리는 앱 小紅書로 갈아타고 있습니다. 중화권에서는 이를 두고 역사의 윤회로 동풍이 서풍을 압도하고 있다고 비유했습니다. 1900년에 8개국 연합군이 베이징성을 공략해 중국에 치욕을 안겼지만 2025년에는 80개국 인터넷 유저 군대가 小紅書에 진입해 중국 소프트파워의 위력을 과시했다고 했습니다. 코믹하게도 외국인들마다 中國膠, 즉 중국몽을 꿈꾸는 충직한 중국 공산당원 내지 小粉紅, 중국 국수주의자가 되려 기를 쓰고 있습니다. 이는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틱톡에서 小紅書 앱으로 갈아타는 이들을 TikTok Refugee, 틱톡 난민이라고 부릅니다. 틱톡 난민은 사흘 만에 200만이나 됐습니다. 무료로 다운받는 小紅書 앱은 구글 플레이 순위 286위에서 단번에 1위가 됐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영국, 프랑스, 독일, 뉴질랜드, 캐나다, 러시아, 심지어는 한국 등 무려 87개국의 틱톡 유저들이 小紅書 앱을 다운받았습니다. 중국어로 된 플랫폼인데 순식간에 영어 사용자들이 몰렸습니다. 샤오홍수는 중국에서만 이용자가 3억에 달하는데 이게 더 커지게 생겼습니다. 한 중화권 매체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이 1900년 8개국 연합군이 베이징성을 공략해 중국 역사 100년의 치욕인 신축조약을 맺었는데 2025년에는 80개국 연합군이 샤오홍수에 싹을 틔움으로써 역사의 반전이 일어났다고 비유했습니다. 작년에 조 바이든 대통령이 서명한 법안에 따르면 틱톡의 중국 모회사인 바이트댄스는 2015년 1월 19일까지 미국 사업에서 철수해야 합니다. 이를 준수하지 않을 경우 틱톡은 미국 앱스토어에서 제거되고 필수 인프라에 대한 접근 권한을 잃게 돼 미국 운영이 종료됩니다. 그러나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틱톡의 매각 또는 폐쇄를 의무화하는 미국의 법률 시행을 연기하는 행정명령을 내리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틱톡의 미국 사용자는 무려 1억 7천만 명에 달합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트럼프 대통령이 상황을 해결할 방법을 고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트럼프는 준수 기한을 60에서 90일 연장하는 행정명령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 대법원은 아직 틱톡 항소에 대한 판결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판사들은 잠재적인 언론 자유에 대한 영향보다 국가 안보 우려를 우선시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첫 임기 동안 트럼프는 틱톡이 중국계 기업이라 국가 안보를 위협할 수 있다면서 틱톡 금지를 시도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트럼프는 틱톡의 덕을 봤습니다. 소셜미디어 검열이 심한 미국에서는 시민들이 미국의 앱보다는 틱톡을 통해 자유로운 의사소통을 했습니다. 그리고 틱톡 유저들은 트럼프를 지지했습니다. 그러자 트럼프는 선거 유세 과정 중 미국에서 틱톡을 구하고 싶은 사람들은 자신에게 표를 던지라고 호소했습니다. 트럼프는 아울러 자신도 틱톡에서 성장한 스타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12월에 트럼프는 플로리다 마랄라고 리조트에서 틱톡 CEO인 조 소우즈를 만난 적이 있어 틱톡에 대한 그의 입장 변화를 예고하기도 했습니다. 틱톡이 매각되게 되면 일론 머스크가 이를 인수할 가능성이 높지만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합니다. 틱톡 난민이 지속적으로 발생해 죄다 小紅書 앱으로 갈아타면 틱톡 플랫폼은 빈 껍데기로 남기 때문입니다. 틱톡 난민의 小紅書 망명 붐은 굉장한 현상입니다. 중화권에서는 이를 양우운동, 양인들의 각성운동이라고 합니다. 19세기 중국의 근대화 움직임인 양무운동과 발음이 같습니다. 서양인들의 틱톡 붐은 반중 감정을 완전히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모친 메이에도 小紅書 계정을 열었습니다. 그러자 다들 당신과 어떻게 교류하면 되겠느냐는 유저들의 반응이 폭발했습니다. 머스크의 모친은 중국 베이징에 거주하면서 중국 모바일폰의 홍보대사도 한 적이 있습니다. 머스크 역시 상하이의 테슬라의 기가 팩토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중국의 비즈니스의 많은 부분을 걸고 있습니다. 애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그런 면에서 미중 decoupling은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NBA의 스타부터 교수, 연예인 등 셀럽은 물론이고 일반 미국인들까지 샤오홍수로 옮겨감으로써 샤오홍수는 순식간에 국제화됐습니다. 미국인들은 번역 기능을 통해 샤오홍수에서 중국인과 친구가 됐으며 맨다린을 배우겠다는 사람들도 급증했습니다. 틱톡 난민 가운데는 중국 BYD의 전기차를 사고 싶은데 미국 당국이 이를 가로막고 있다면서 불만을 토로하는 이들도 많았습니다. 차가 저렴하고 좋기만 한데 미국 당국이 대량의 관세를 이를 방해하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틱톡 난민들은 샤오홍수에서 중국 제조업의 실력도 더욱 이해하게 됐습니다. BYD의 양왕 U8, 샤오미의 전기차 SU7 등에 대한 소개에 감탄했습니다. 또 화웨이 모바일폰, 과학기술의 이노베이션과 조선업의 굴기를 보고 두려울 정도로 강하다고 평가하면서 미국이 제3세계 국가로 전락한 것 같다고도 했습니다.
미국의 블로거들은 열광하고 있습니다. 샤오홍수를 통해 중국이 미국보다 선진적인 요소가 더 많음을 알게 됐다면서 그동안 자신들의 눈과 귀를 가려왔던 주류 매체로부터 벗어나 각성하는 계기가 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CNN도 샤오홍수가 확실히 미중 네티즌 사이에 생각지도 못했던 상호 교류 플랫폼이 됐다면서 이는 역사적인 순간일 수도 있다고 논평했습니다. 샤오홍수를 통한 미중 네티즌들의 교류는 사이버 对账이란 신조어도 만들어냈습니다. 사이버는 사이버, 对账이란 말은 서로 장부를 대조해 맞춰본다는 의미로 사이버상에서 두 나라를 비교하는 것입니다. 양국의 네티즌들은 물가, 의료보험, 학비, 전기요금 등에 대해 대화를 나눴습니다. 한 미국 대학생은 중국 공립대학의 학비가 연 650달러 수준에 불과한 반면 미국에서는 중위권 대학이 연 3만 달러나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써가며 4년을 공부하느니 중국으로 이민을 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네티즌들은 미국이 수십 년 동안 중국을 악마화하는 바람에 중국의 본 모습을 잘 몰랐다면서 미국이 중국보다 20년은 뒤떨어진 것 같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미국의 낡은 열차를 보다 중국 고속철을 보면 그야말로 눈이 돌아갑니다. 샤오홍수는 순식간에 미국인들이 미국을 비판하면서 하소연을 하는 장으로 변했습니다. 의외로 중국인들은 미국에 대해 잘 알고 있습니다. 반면 미국인들은 중국에 대해 잘 모릅니다. 주류 매체 세뇌로 인해 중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 대해서도 전반적으로 모릅니다. 이와 관련해 러시아 매체 RT는 칼럼니스트 레이철 마스덴의 명쾌한 분석글을 게재했습니다. 그녀는 미국의 인플루언서들이 CIA보다 중국이 자신들을 감시하는 것을 더 선호하는데 결국 그들이 옳았다고 말했습니다. 비유적인 표현인데 중국이 내용을 검열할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CIA가 미국 시민을 감시하는 것보다 심하겠느냐는 것입니다. 미국은 중국이 초감시 사회라고 하지만 사실 그런 면에서 보면 미국의 검열과 감시가 더 심합니다. 그녀는 미국을 두고 거짓말의 제국이라고 평가합니다. 가령 웨스트포인트의 생도 모토는 거짓말을 하지 않고 누구를 속이지 않으며 도둑질하지 말라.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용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웨스트포인트를 졸업하고 CIA 국장을 지낸 마이크 폼페오는 2019년 우리는 거짓말을 했고 속였고 도둑질했다고 털어놓은 적이 있습니다. 틱톡 난민들은 샤오홍수로 옮겨 타면서 미국은 개인정보 데이터를 중국이 수집한다고 걱정해 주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CIA의 감시를 받느니 자진해서 개인정보를 중국에 바치고 싶다고까지 말합니다. 미국민들은 자국 정부가 그동안 해온 온갖 검열과 개인 자유 침해에 대해 넌덜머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자신들이 상상했던 것보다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됐다고 말합니다.
중국 외교부 부부장 화춘잉도 틱톡 난민을 환영한다면서 청년들은 선택의 자유가 있다고 기뻐했습니다. 오랫동안 외교부 대변인을 했던 화춘잉은 벼락 출세를 했습니다. 벌써 부부장입니다. 화춘잉의 별명은 화따마, 화아지매입니다. 중국인들은 그녀를 러시아의 자하로바에 비교합니다. 미국 내 틱톡 탄압 움직임이 미중의 민간 교류를 촉발시켰습니다. 중국 좋은 일만 해준 셈입니다. 미국 스스로의 손으로 정보의 베를린 장벽을 밀어서 무너뜨린 셈입니다. 정보 검열은 미국이 중국보다 훨씬 심합니다. 오죽하면 미국인들이 미국 플랫폼을 버리고 틱톡을 사용해 왔겠습니까? 페이스북을 비롯한 미국 플랫폼의 검열을 당해본 사람들은 모두가 아는 내용입니다. 게다가 미국 미디어들은 거짓이 기본입니다. 절대 진실을 보도하지 않습니다. 지금 미국의 최대 관심사는 틱톡 처리 문제입니다. 샤오홍수로 옮겨간 틱톡 난민들은 틱톡으로 다시 돌아갈 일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틱톡 구제 방안을 고민하는 것 같은데 이미 늦었습니다. 미국민들의 정서가 급속히 중국 친화적이 되면서 트럼프의 대중 압박 정책이 뿌리채 흔들리게 생겼습니다. 도대체 보호무역과 관세전쟁을 왜 하느냐는 여론이 폭발할 듯합니다. 샤오홍수, 영어로 레드 노트는 원래 마오쩌둥의 교시를 담은 붉은 소책자라는 뜻입니다. 샤오홍수의 창립자는 스탠포드를 나온 41세 마오 원차오로 공동 창립자 취팡과는 부부입니다. 둘 다 우한 사람인데 상하이에 터를 잡았습니다. 2013년 설립된 샤오홍수는 본사가 상하이 소호 부흥광장 근처로 중국 공산당 1차 대회가 열린 장소에서 멀지 않습니다. 샤오홍수는 그리고 비상장 기업입니다. 많은 네티즌들은 절대 상장 기업이 되지 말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한국 매체는 틱톡 사태가 중국에는 양날의 검이 될 것이라고 떠들기도 하는데 무슨 양날의 검인지 모르겠다. 검 얘기가 나왔으니 말인데 한동훈을 무슨 조선제일검이라고 부르는 한국 매체는 아주 저질입니다. 별 의미도 없는 표현은 한국 매체 특징입니다. 틱톡 난민 사태를 보면 그냥 중국이 압도적으로 미국을 이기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대각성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 계기가 중국의 앱이라는 게 놀랍습니다. 분명히 이번 방송을 보고 저를 친중파니 뭐니 비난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있는 사실은 그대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개중에는 제가 화교라고 말하는 미친 사람도 있는데 한국의 정신 나간 사람들은 천지빛깔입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식에 축하사절로 온 아르헨티나 밀레이 대통령, 이태리 멜로니 총리 등과 만날 예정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한정 부주석과도 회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트럼프는 굉장히 바쁩니다. 트럼프가 한국의 부정선거 이슈나 윤석열 구속에 관심이 있을까 싶습니다. 한국에서 여러 명이 우르르 가긴 했는데 그들이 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윤석열과 트럼프가 강력한 동맹관계다 어떻다 하는 소리는 다 뻥입니다. 중국이 한정 부주석을 보냈다고 조금 전 말씀드렸는데 트럼프는 2021년 이후 처음으로 시진핑과 전화통화를 가졌습니다. 시진핑이 인유에 요청에 응해 전화를 받아준 건데 두 사람은 무역, 펜타닐, 틱톡 매각이나 폐쇄건에 대해 대화를 했다고 트럼프가 밝혔습니다. 트럼프는 전화통화가 굉장히 유익했다고 자랑했습니다. 반면 중국의 관영 매체는 전화통화 사실만 간단하게 전했을 뿐 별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중국은 트럼프에 대해 별 아쉬운 게 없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